귀한 찬양 들려주신 성가대와 여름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지난 주일에 저희 교회에서 큰 행사가 있었죠. 준비하시느라 모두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신 손님들마다 너무 감동적인 <laughs> 예배였다고 말씀들을 많이 나눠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 주보 표지에 지난 행사 때 찍은 단체 사진이 있는데 저희 항상 놀라운 게 단체 사진 찍을 때마다 왜 이렇게 표정들이 <laughs> 항상 웃으시고 뭔가 밝은 느낌이 있어서 이게 연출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찍은 건데 항상 이렇게 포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뿌려진 씨앗들의 수수께끼라는 제목으로 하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자화상을 그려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학창시절의 미술 시간에 아마 한 번씩은 그려보게 시키는데 혹시 그려보시지 않았다면 혹시 그럼 셀카는 찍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다들 있으시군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찍은 셀카들을 한번 구경하는 <laughs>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셀카도 찍어보신 적이 없는 분이 있으시다면 그렇다면 거울은 한 번씩 보시겠죠. 여러분이 거울로 자기 얼굴을 관찰하는 시간이 하루 중에 한 몇 시간은 특정 직업이 아닌 이상 힘들 것 같고 한 1시간도 채 될까요? 안 되는 경우가 아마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세수할 때 잠깐 혹은 나가기 전에 외출하기 전에 잠깐 정도 거울을 보면서 자기 얼굴을 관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기상에서 잠들기 전까지 타인의 얼굴들을 볼 기회는 많은데 정작 자신의 얼굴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시간은 많이 갖지 못합니다. 아마도 우리의 시각을 담당하는 눈이 밖을 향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얼굴은 타인의 시선에서 관찰될 때가 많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제가 엉뚱한 질문을 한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만약에 눈이 밖을 향해 있지 않고 안을 향해서 안구가 안쪽으로 <laughs> 조금 기괴하지만 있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자기 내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을까요?
그렇다면 타인이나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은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되었을까요? 엉뚱한 상상을 한번 던져봅니다. 오늘은 이 그림 다들 한 번씩은 보셨을 것 같습니다. 현대 미술사의 큰 획을 그은 앤디 워홀이라는 작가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저는 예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저의 감상 포인트는 해석의 지평에 질문을 던지기를 시도하는 작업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앤디 워홀이라는 작가는 보이시는 이 캠벨 숲, 자기 자신이 이제 매일 점심으로 먹었던 흔한 그런 캔 겉 포장지를 이렇게 그려서 굉장히 복사하는 방식으로 작품을 남겼는데요. 이 작품들과 또 옆에 있는 여자는 여러분도 아시는 마릴린 먼로라는 유명한 대중예술인이죠. 이 두 작품으로도 유명하지만 앤디 워홀은 자기 자신의 얼굴을 그린 자화상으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기 자신의 자화상을 작품으로 그린 것으로 약 몇천억 원 이상의 재화적 가치뿐 아니라 현대미술사에 큰 논란을 던져준 예술인으로서 비재화적인 부분까지 합치면 영향력이 큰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비평가들은 그의 작품에 대해서 비판이나 설명을 하려는 기존 예술계의 문법을 뒤집고 패턴만을 노출시키는 그의 작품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평론하기도 합니다. 기술 발전으로 이미지가 대량 복제되면서 정작 개별 사건이나 인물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게 된 현대사회를 끊임없이 풍자하는 그의 시도이다. 하지만 정작 앤디 워홀 자신은 작품에 대해서 디테일한 설명을 하지 않기로도 유명합니다. 그저 이미지를 계속해서 생산해냄으로써 대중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앤디 워홀이 자기 자신의 자화상을 다음과 같이 다양하게 표현했습니다. 동일 인물로 보이시나요? <laughs> 굉장히 특이하죠. 실제로 그는 스스로를 어느 때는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자로 표현하기도 했고 또 어떤 때에는 굉장히 세련된 헐리우드 배우 같은 모습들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때에는 그림자로 자기를 표현하기도 했고 유령과 같은 모습들로 자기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왜 스스로를 그렇게 표현했는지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다양한 페르소나를 통해 자신의 얼굴로 메시지를 담은 작품들은 큰 이슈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자화상들을 통해서 스스로의 정체성을 소비하는 이미지로 만들어내기도 했고, 이를 통해 보이는 조건만으로 상품화하는 현대인의 자화상을 표현하려고 한다는 평가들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동일 인물인 앤디 워홀을 그린 작품입니다. 앞선 사진과 굉장히 다른 모습의 사람이죠. 이 작품은 앨리스 닐이라는 미국 작가가 그린 1970년도의 앤디 워홀의 모습입니다. 이 그림을 그리기 2년 전에 앤디 워홀은 어느 급진주의자가 휘두른 흉기로 인해 복부에 큰 부상을 입어 수술을 마치고 회복하는 중에 있었습니다. 워홀은 뉴욕의 허름한 할렘가에 살고 있는 신념 있는 인물화가로 알려진 앨리스 닐을 찾아가서 자신을 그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사실 저는 그 앨리스 닐이라는 화가의 작품들을 좋아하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녀가 앤디 워홀에게 요청을 했는지 혹은 스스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앤디 워홀은 자신의 가장 연약한 지점이기도 한 수술받은 자국을 그대로 드러내기 위해 상의를 벗고 초라한 모습으로 모델석에 앉았습니다. 그림 속의 남자는 아직 똑바로 앉아있는 것이 불편했는지 복대를 하고 있고 큰 수술 흉터는 그날의 상처가 얼마나 컸는지를 짐작하게 만듭니다. 앞에 다양한 연출들로 연기를 하는 것과 같았던 자화상과는 달리 이 그림 속의 남자는 마치 페르소나로 감춰져 왔던 상처 입고 나약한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노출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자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앤디 워홀을 이런 눈으로 보이는 이미지들만으로는 다 이해하기 어려운 수수께끼로 보입니다.
무언가를 진정으로 이해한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수수께끼처럼 계속 질문하고 풀어내야 하는 작업이 아닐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비유의 방식으로 전달되는데 왜 이렇게 수수께끼처럼 예수님은 계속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비유의 방식으로 전달할까요? 예수님은 본문의 첫 장처럼 알아듣는 자와 알아듣지 못하는 자로 나뉘는 현상에 대해서 인간의 본질적인 측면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수수께끼를 좋아하십니까? <laughs> 저는 늘 잘 못 맞춥니다. 수수께끼를. <laughs> 뭔가 센스도 있어야 하고 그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하는, 또 그 질문 너머에 있는 무언가를 찾아내야 되는 것이 수수께끼인데요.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비밀은 모두에게 열려 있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눠져 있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씨 뿌리는 자와 씨앗이 떨어진 곳을 비유로 설명하시면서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입니다. 정성껏 농부가 씨를 뿌렸는데 길가에 떨어진 씨앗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길가에 일부러 떨어뜨린 건 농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받는 사람이 길가에 떨어진 줄도 모르고 사탄이 옆에 와서 집어가도 그것에 무관심해서 그대로 두었다는 표현입니다. 이번 주에 기사를 보다가 이 사진을 한 장 발견했습니다. 저도 주변에 공사 현장들이 항상 많아서 무심코 지나다니면서 그곳에 뭐가 붙어 있는지는 잘 살펴보지 못할 때가 있었는데요. 이 기사의 사진에 따르면 열심히 일하시는 노동자 뒤에 뭐라고 쓰여져 있는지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떨어지면 죽습니다라는 문구가 써 있습니다. 이 기사에는 덧붙여 다음과 같은 본문이 쓰여져 있습니다. 2021년부터 2025년 7월까지 건설 현장에서 1,072명이 목숨을 잃었고 그중 절반이 추락사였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적힌 기사에서는 다음과 같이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높이 쌓이는 건물 아래 누군가는 집을 짓고 누군가는 꿈을 짓는다. 그러나 어떤 생명도 건물보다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안전은 선택이 아니다. 그것은 삶을 이어가기 위한 생존 원칙이다. 라고 덧붙여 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사회 곳곳에는 생존과 직결되는 중요한 안전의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켜지지 않은 현장들이 많고 이를 무관심으로 방관하는 수많은 우리들도 존재합니다. 어쩌면 1번 유형은 길가에 떨어진 씨앗처럼 현실을 외면하고 마치 사탄이 씨앗을 주워가는 것도 모르는 것 같이 무관심한 상태를 표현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이었나요? 바로 돌밭에 떨어진 씨앗이었습니다. 여러분, 씨앗이 돌밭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돌을 뚫고 뿌리를 내릴 수 있을까요? 내릴 수 있어요? <laughs> 보통 이렇게 담벼락, 돌 담벼락 사이에서 뭔가 자라나는 걸 볼 때 되게 뭔가 뭉클하죠. 그 틈을 어떻게 찾아내고 이렇게 생명이 탄생했을지. 하지만 돌 자체에 뿌리를 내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환난이나 박해와 같은 장애물이 닥치면 쉽게 포기하고 싹을 틔우지 못한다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 비유를 고민해 봤을 때 아마도 삶의 깊이 있는 의미를 들여다보지 못하고 타인들의 기준에 맞추어 뿌리 뽑힌 채 이리저리 흔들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은 아닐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다음 주에 우리 여신도의 소모임에서 책 모임이 있습니다. 한병철님의 피로사회라는 얇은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은 과거의 규율 사회와는 다르게 현대사회는 성과사회로서 자기 자신을 한시도 쉬지 못하게 하고 끊임없이 성과를 만들어내야 하는 주체로 몰아붙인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자기 이미지를 끊임없이 생산해내지 못하면 자기 비하나 우울감에 쉽게 빠져들 수 있는 것이 현대인들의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활동 과잉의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기 스스로를 끊임없이 움직이게 하고 소진시키고 나면 어느새 지치게 되죠. 그러면 그런 상태를 수행해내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향해 불안감과 절망감과 실망감을 남기게 되곤 합니다. 이런 현상에 대해서 한병철은 니체를 인용하며 우리는 과잉 활동들을 중단하는 힘, 멈추어 서서 깊이 들여다보는 사색의 힘을 교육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싹을 틔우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일 것입니다. 끊임없이 딱딱한 돌을 뚫고 나오는 데만 급급하고 뿌리 내려야 할 방향을 찾지 못하고 마는 경우들이 많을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일까요? 바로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여기서는 어떨까요? 씨앗이 싹을 틔울 수는 있어도 억센 가시떨기의 방해로 인해 아마도 잘 성장하기가 어려운 환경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유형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셨습니다. 세상의 염려가 너무 많거나 재물의 유혹에 쉽게 흔들리거나 쉽게 유혹에 무너지는 현상으로 이런 유형을 비유했습니다. 앞에 뿌리 내리지 못한 돌밭에 뿌려진 씨앗과 마찬가지로 가시떨기로 떨어진 마음밭은 역시 유혹에 쉽게 흔들리는 뿌리 뽑힌 유형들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주목할 점은 그 유혹들 중에 제일 큰 유혹이라고 볼 수 있는 재물의 유혹입니다. 앞서 성과주의를 조장하는 재물의 유혹을 굳건히 지키는 시스템은 생명을 죽음의 골짜기로 내몰기 때문에 강력한 유혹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최근에 계속되는 과로사에 대한 기사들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6일 연속 야간 근무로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사망하거나 과로로 사망하고 있는 기사들도 최근 며칠 동안 계속 있었고, 새벽 배송으로 유명한 한 대형 물류업체에 퀵플렉서로 일하던 33세의 택배기사는 일주일간 주 83.4시간이라는 극단적인 노동시간을 버티지 못하고 사망했습니다. 그가 사고당한 날은 아버지의 장례를 마치고 딱 하루만 쉬고 근무로 복귀하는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특수고용 노동자로 분류된 이 유통 시스템에서 출근 평점 점수와 높은 물량 업무를 다 해내지 못하면 누락되는 시스템이었고, 그렇게 고된 노동을 하면서도 4대 보험이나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하는 폭력적인 시스템에 속한 노동자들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야간 노동을 2군 발암물질로 규정한 지 벌써 수년이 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상 임금의 1.5배를 지급한다는 이유로 그들 스스로가 야간 노동을 선택했다라고 주장해오는 이 잔악한 경제구조가 효율성과 합리성을 이유로 유지되어 오고 있습니다. 2025년 7월에 한 유명 베이커리에서 일하다가 사망한 26세 정효원 씨가 회사 숙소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면서 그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왔던 이 베이커리의 노동 착취 구조를 사회에 알리게 되었습니다. 일터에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안전보호장치의 미비로 인해 노동 중에 근로자들은 베임이나 찔림, 화상, 타박상 등의 수많은 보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성과와 통제 시스템을 가동시킨 회사가 그녀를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다는 게 드러나면서 노동부는 10월 29일부터 근로감독 과정에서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와 면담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왜 우리는 생명이 고통 속에서 몸부림칠 칠 때는 바라보지 못하다가 죽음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시선을 향하게 될까요? 재물의 유혹은 이처럼 가시덤불 속으로 생명을 몰아내어 버립니다. 얼마 전에 출간된 가난의 명세서라는 한 30대 싱글 여성 작가인 김나연이라는 작가는 그녀의 생생한 지출 목록으로 가난을 그려냈습니다. 저자는 카드 명세서로 생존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지만 각종 생활비와 주거비, 의료비로 지출되고 나면 카드 명세서의 숫자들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와 같이 인생이 얼마나 고단하고 허무한지를 설명합니다. 서울의 집 한 채는커녕 생계비도 제대로 모을 수 없는 소박한 월급이 결국 청년들의 꿈을 좌절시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처럼 극단적인 가난에 놓이지 않더라도 또한 청년들뿐만 아니라 성과주의가 만연한 세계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고단한 현실을 견뎌내야 하는 모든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로와 부실한 식사로 건강까지 해치는 먹먹한 현실들도 가슴 아프지만 더 가슴이 아픈 건 이러한 성과 중심주의의 소진 사회에서는 결국 생존 경쟁으로 인해 스스로를 소외시키는 걸 정당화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절망에서 벗어나 희망의 씨앗을 틔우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4번 유형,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이 어디에 유혹을 받기 쉬운지를 강조하기 위해 이 비유들을 사용하시면서 설명하시는데, 그것은 어쩌면 이 수수께끼를 풀고 선택할 사람들은 우리라는 것을 강조하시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은 그 씨앗을 온몸으로 받아들여 결국엔 예상치 못한 예상보다 훨씬 큰 결실을 맺게 되는 유형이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좋은 땅의 마음밭은 진리의 말씀을 그냥 귀로만 듣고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근육으로 전환시킨다는 말입니다. 서두에서 우리의 눈이 바깥을 향해 있고, 만약에 바깥을 향해 있지 않고 만약에 안을 향해 있다면 어땠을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아마도 우리의 눈이 안을 향해 있다면 우리는 자기 스스로에 갇혀서 더 소외되는 삶을 살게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눈은 바깥을 향해 있지만 우리 몸 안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을 통해 안과 밖을 연결할 수 있게 됩니다. 니체는 보는 법을 배운다는 것을 특별히 설명했습니다. 보는 법을 배운다는 것은 눈을 평온한 인내, 자기에게 다가오는 것에 익숙해지도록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눈으로 하여금 깊고 사색적인 주의의 능력, 주의를 기울이는 능력, 오래 천천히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니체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떤 자극에 즉시 반응하거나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속도를 늦추고 중단하는 본능을 발휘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극에 즉각 반응해버리고 모든 충동들을 사유하지 못한 채로 따르는 것은 니체에 따르면 병이 되고 인생이 몰락이 되고 탈진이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색하는 삶은 외부의 자극에 대해 주체적으로 사유하고 때로는 저항하고 멈출 줄 알게 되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사색하며 얻게 된 진리를 추상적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온 몸으로 체화하고 실천해야만 비로소 진리를 인식하게 된다고 설명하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한테 익숙한 사진이죠. 저희 교회는 매주 목요일 저녁마다 동서울 터미널 앞에서 진행되고 있는 동서울 터미널 임차상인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도회로도 진행되고 있고 또 시민단체들이 함께하여 문화재 형태로도 지켜지고 있는데요. 이 현장의 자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웬만하면 멈추지 않고 6년을 넘게 지속해 왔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곳에서 현장 예배를 드린 지 1주년이 되었다고 상인분들께서 예쁜 볼펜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곳에 서명을 할 일이 많아질 테니 그곳에 꼭 쓰여달라는 따뜻한 격려까지 덧붙여 주셨습니다. 사실 제가 아무것도 해드린 것이 없고 그동안 매일 현장에 가면 따뜻한 차와 박카스와 귀한 음료들을 받기만 하고 있었다는 생각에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동서울터미널 기도회 현장은 이상하게도 매서운 분노보다는 평화의 물결에 더 가까운 분위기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힘있는 말씀과 위로를 늘 전해주셨던 또 의지하셨던 김경호 목사님의 안식년 기간 동안 맞이하는 처음 보는 낯선 사람의 등장에도 우리 상인분들은 언제나 먼저 와서 저에게 따뜻하게 인사해 주시고 환영해 주셨습니다. 처음에 현장 예배 진행 경험이 없어서 눈이 오는 겨울이었는데 얇은 구두를 신고 갔다가 달달달 떠느라고 설교 발음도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헤맸던 적이 있었는데도 예배를 마치면 늘 감사하다고 인사 건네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도 어느샌가 거리에서 드리는 예배가 기다려지고 뵈면 반가워하는 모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환대와 우정의 모임이기에 동서울 터미널 현장은 왠지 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그 결실로 광진구청과 긍정적인 대책 마련 소식이 들리면서 다른 재개발 현장에도 힘을 실어주는 희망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 공동체는 이처럼 투쟁의 결과보다는 투쟁의 과정을 깊이 사색하며 그 의미를 살려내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을 다해 마음을 전하는 지체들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환대의 물결들이 뻗어나가 또 다른 지체에게 희망을 샘솟게 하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동서울 터미널에 함께 하시는 모든 상인분들과 지지자들에게 마음 깊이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서로에게 무관심하지 않아서 고맙고 또 돌밭이나 가시덤불이 가득한 세상에서도 굳건하게 뿌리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세상에 좋은 밭을 일구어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보며 우리 강남 향린교회가 이런 좋은 밭에 함께 일구어 나가는 교회여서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성과주의가 만연한 시대를 바라보게 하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를 그 틀에 끼워 넣지 않는 결단도 필요합니다. 저희가 매 주일마다 축복하면서 듣게 되는 자유인으로 살아가고 평화를 안고 살아가는 삶이 되려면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귀 기울이시고 온 몸으로 받아들여 보시는 수수께끼의 비밀을 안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잠시 침묵으로 함께하겠습니다.